야, 테니스 유망주 나왔어. 테니스 유망주 나왔어. 에이. 오. 나이스. 오케이.
부드럽게 가보자구. 와, 야, 이게 제 전문 분야였어요.
자네 테니스 해볼 생각이 있나?
제대로 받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머드리TV 이형택입니다. 자, 오늘은 아, 좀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테니스를 일도 모르는 그런 두 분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예, 아이 참, 예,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테니스가 처음인 스물세 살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진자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도 테니스 한 시간 차 쵸단 채널을 하고 있는 초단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야, 이런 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또 하 오셔도 되는지. 예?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이게,
제가 이 채널에 나온 게
너무 영광입니다.
야, 아이고, 아닙니다.
우리 아빠 보고 있어?
아, 이게 운동을 원래 좀 좋아하세요?
저는 언니 옆에서 말하기는 뭐 하지만 그래도 헬스를 한 칠 개월 정도 조금 했습니다.
네. 어, 네네네.
저는 운동을 헬스랑 복싱을 좀 오래 했었어가지고.
네. 뭐 다른 운동들 그래도 많이 하셨던데?
네, 맞습니다.
뭐 탁구도 하시고, 예, 볼링도 하시고, 예.
네, 탁구 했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당구도 치고 이랬어요.
그죠? 근데 테니스도 그래도 한번 라켓을 잡아보긴 했었나 봐요.
네, 다른 채널에서 촬영차 이제 한 시간 정도 배워봤었는데 배드민턴 정도로 이제 생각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갔다가 너무 무겁고 막, 막 이러다가 이제 고장나서 그 뒤로는 잘 못 쳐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어, 라켓이 좀 무거웠어요?
라켓이 무거웠고 공도 무거워가지고 치는데 진짜 누굴 때리는 느낌이 계속 퍽.
음. 원래 뭐 때리는 거는 좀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예? 좀 하시잖아요.
치는 거 좋아합니다.
저기 그 진자림 씨는 진자림 씨는 너무 죄송한데 제가 약간 연배가 있다 보니까 아, 이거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는데 자우림이 자꾸 헷갈려가지고 진자림하고 자우림하고 이게 너무 미안해요.
비슷하다.
예.
아, 여러 가지 별명들이 있어서 이것도 뭐 새로운 별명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계속 얘기를 해주는데 제가 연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테니스 오늘 배워보고 재밌으면 계속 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당연하죠. 네, 저는
있습니다.
정말 테니스를 배워보겠다. 그러면 제가 라켓하고 딱 맞게끔 해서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한다고 하는 전제하에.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가시죠. 네.
가보자!
자, 자, 이번에는 이제 자 테니스 시작해 볼 겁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네. 두 분의 라켓을 똑같은 걸로 가져왔어요. 요게 이제 제 딸이 쓰던 건데, 네, 딸이 지금 선수를 하고 있는데, 예, 자, 똑같은 라켓입니다.
와, 어,
똑같은 무게의 공정성을 위해서, 예, 저희가 이제 배워볼 건데, 뭐 그립이나 이런 것들은 우선 둘째 치고, 약간 이 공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이해를 해야 돼.
아, 감사합니다.
자, 공 하나씩 일단은 좀 가지고 가지고 계시고, 자, 바운드를 시켜보겠습니다. 공을 가지고 바운드 시켜서 이렇게 쳐볼게요.
바운.
자, 요것도 우리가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대결입니다. 누가 더 많이 하는지.
아!
자, 연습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한번, 한번 기회 줄게요. 한번. 그렇죠. 오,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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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언니, 왜 이렇게 잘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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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자, 이 요령이 우리가 이제 농구할 때도 이렇게 탕탕 튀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올라온 거를 튀기려고 그러면 안 돼요. 올라오는 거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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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잡으면서.
예. 먼저 떨기는 사람 지는 겁니다.
네.
네!
예. 네. 자. 금방 하네. 예, 좋아요. 야, 야, 좋아, 좋아. 어, 너무 잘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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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실패. 아.
아, 자.
우와!
와, 자, 일단 쵸단 씨 일 대 영. 너무 잘해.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자, 위로 할 겁니다.
네.
위로. 위, 위로 튀길 거예요. 이렇게. 예? 자, 준비.
저 이건 자신 있어요.
이건 어려울 것 같은데?
예, 준비, 준비.
계란 후라이 많이 뒤집어 봤거든.
자, 준비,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이건 자신 있어요.
방향이 이렇게 돼버리면 저 앞으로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잘 컨트롤 해야 돼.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시작. 하나, 둘, 셋. 와, 너무 자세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와, 좋아. 좋아. 어우, 그냥 가만히 서서 지금. 오, 가만히 서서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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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야, 한 발도 안 움직이고 지금.
와, 언니 대단하다.
어, 자, 이 대 영이에요.
저 이제 집에
힘을 내라.
자, 이 대 영이야, 이 대 영.
가면 될까요? <laughs>
가지 마.
자, 요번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위에 이렇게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칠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자, 요번에는 포핸드도 한 번 치고 백핸드도 치려면 자꾸 이게 다른 면으로 쳐야 되거든요.
와, 이거.
시작. 그렇죠. 아, 이봐.
어, 이겼다.
이래.
어, 대박, 이겼다.
어. <laughs>
이겼다!
자, 일단은 테스트 했을 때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하다 보니까 바로 랠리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랠리.
랠리.
자, 일단은 한 명씩 먼저 나와볼게요. 한 명씩.
누가 먼저 할까?
가위바위보. 언니 먼저 고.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세게 치는 것보다도 이, 일단은 이제 컨트롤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는 내가 나한테 이렇게 쳤었던 거고, 이제는 네트 너머로 쳐줘야 되는 거예요.
화이팅!
와, 그렇죠. 괜찮아요. 약간 위로, 위로, 위로. 그렇지. 자, 다리 계속 좀 움직이고 있고 움직이. 어, 좋아.
오, 잘하는데? 오, 너무 잘하는데? 자, 백핸드, 백핸드 쪽으로. 오케이. 스윙도 안 가르쳐줬는데 지금. 어, 좋아요. 그립도 안 가르쳐줬어 지금. 그렇지. 와, 지금 몇 개야? 자, 짧아. 오케이. 야, 테니스 유망주 나왔어. 테니스 유망주 나왔어. 테니스 유망주 나왔다. 어? 몇 개째야 지금? 오케이. 공이 바운드 되는 거를, 바운드 되는 걸 이해를 하네.
끝!
이야, 나이스, 나이스. 바꿔볼게요. 바꿔볼게.
들어와!
바꿔볼게, 이제. 나와봐요.
들어와!
내가 분량이 나오긴 할까?
테린이 프로젝트.
나는 예능이나 할게.
위쪽으로. 자, 바운드. 자, 그렇지. 자, 원바운드 대고 움직이는 거. <laughs> 자, 자. 내려올 때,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자, 봐봐요.
네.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 요 뒤쪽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아, 네, 알겠습니다.
위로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그렇지. 다시 올라오면서. 이 공이 튀는 거를 잘 봐야 돼.
네.
막 뛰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오케이. 기다렸다가, 오케이.
아, 아, 쉽지가 않네요.
자, <laughs> 그 힘 조절을 잘해야 돼. 준비. 자, 하나. 오케이. 자, 여기서 땅 때리려 그러니까 그래.
네네.
공이 이렇게 오면 이거를 다시 저쪽으로 보내준다라는 느낌으로. 오케이, good shot. 자, 그렇지. 자, 지금도 <laughs> 빵 때려버렸죠, 지금.
진짜 보내버렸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성격이 있는 사람이구만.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아, 성격이 있는 사람이구만.
<laughs>
확 때려버리는구만, 공을.
힘 조절을 못해가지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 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에이. 그렇지. 자, 멈춰버리면 안 돼. 약간 이렇게 통 지나가게.
아, 흣,
그렇지. 맞을 때 힘을 줘야 돼.
흣.
오케이. 좋아졌어, 좋아졌어.
감사합니다.
자, 자, 바꿔볼게, 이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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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토스.
우리 조금 더 뒤에 가볼게요. 뒤에. 조금 더 멀어졌어, 거기. 아까랑 거의 달라질 건 없어요. 근데 이게 멀어졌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힘을 팍 주려고 그러거든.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아까랑 똑같이. 자, 오케이.
아! 네.
아까, 아까랑 똑같은 건데. 그렇지. 그렇지. 에이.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어, 아! 잘못 맞는다.
자, 여기서 이제 백핸드 알려줄게요. 자, 줘봐. 아까 포핸드도 공이 올 때 이렇게 백스윙 돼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네.
백핸드도 올 때 약간 두 손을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뺐다가 그냥 앞으로. 여기서 딱 멈추는 게 아니라 쭉 여기까지는 딱 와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그렇지. 옆으로 틀어줘야 돼. 음. 백핸드는 이렇게 옆으로만 쓰면 이게 이렇게 뒤로 빠지죠. 그죠?
네.
그, 그 상태에서 나오는 거야. 자, 그 상태에서 나오는 거야. 옆으로. 어. 자, 오케이. 나이스. 들어와서, 오케이. 자, 나이스. 오호이. 야. 야, 테니스 유망주 나왔다. 테니스 유망주. 오, 테니스 천재, 테니스 천재. 자, 이거. 오, 이봐. 자, 이거. 오, 이봐. 오. 와, 너무 잘해. 자.
너무 잘해요, 언니.
파이팅!
아, 보여줄까요?
자우림 파이팅!
뭐? <laughs> 진자림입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가보는 거예요. 자, 다시. 어. 자, 뭐, 놀라지 말고 천천히 백스윙 했다가, 그렇지. 백스윙. 자, 공이 올 때, 공이 오면 백스윙이 나와야 이 공에, 공을 딱 오면서 마중 나가면서 퉁 쳐주는데, 여기에 있다 보니까 자꾸 요거 가지고만 치려고 그래. 지금 빼봐요. 빼봐요. 백스윙. 그렇지. 자, 거기서 나오면서, 나오면서 둥. 어. <laughs> 이러면 이제 힘이, 파워가 팡 생기는 거야, 이게.
힘 조절이 어렵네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그렇지. 백스윙 했다가, 그렇지. 나이스. 백 했다가, 그렇지. 근데 요거를 너무 탁 여기서 끊어버리니까 그래. 이게 조금 더 요렇게 지나가야 돼. 자, 공 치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앞으로 더 끌고 간다고 생각하고 쭉. 그렇죠. 백핸드. 응.
어.
자, 백핸드는 일로 와보세요.
네.
백, 여기 백핸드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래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미는 거예요.
아, 네.
음, 두 손으로. 어, 예.
두 손으로.
근데 이게 이, 이 two hand는 이 왼손이 포핸드 친다라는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약간.
아, 이해했습니다.
자, 포핸드는 한 손. 그렇지. 그리고 백핸드는 두 손. 어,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자, 그렇지. 맞을 때 힘을 퉁 풀으면 힘이 안 생겨요.
딱 잡고요.
맞을 때 딱 잡아줘야 돼, 그립을.
왜 저한텐 유망주라는 말씀 안 해주세요?
<laughs> 어, 어. 자,
저 이렇게 많이 했는데?
내가 그랬잖아. 성격이 급하다니까. 진자림 급하다니까.
어, 언니도 저랑 똑같은 분량으로 했는데.
이제, 이제 나, 나갈라 그러는데, 나갈라 얘기를 하려 그러는데 지금 너무 성급해.
아, 조금 더 기다릴걸.
얘기해 줄라 그러는데. 자, 자, 그거 봐.
야.
유망주, 테니스 유망주 이제
아, 이게 엎드려 절받기 같아요.
다음 공에서 바로 나갈라 그랬는데 지금. 봐봐, 여봐, 여봐, 여봐. 자, 테니스 신동. 진자림 테니스 신동. 자, 오케이. 자, 이쪽 백핸드 어떻게 두 손으로. 그렇지. 자, 두 손으로 한 번 더. 그렇지. 와, 나 진짜, 야, 테니스 인생에 진짜 이렇게 빨리 하는 사람 처음 봤네.
선생님,
아, 이렇게 흡수력이 빠른 사람들 나 처음 봤어.
한 발 늦으신 발언 같습니다.
자, 일단은 딱 정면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정면. 자, 다시 준비. 음.
하...
성격대로 하면 안 돼요. 성격을 자꾸 누르면서 쳐야 돼. 조금 전에 헛스윙 하니까 어씨 이런 거 아니야?
어? 제가요? 마음의 소린가? 이야, 부드럽게 가보자구.
그렇지.
와, 천천히.
어, 얼마나 부드러워, 얼마나.
쫙.
자, 다시 한번. 자, 그렇지.
오,
이렇게 앞으로.
오, 잘 되네요. 야, 이게 제 전문 분야였어요.
진자림 테니스 신동.
백핸드 신동이네. 야,
자, 공 좀 옆으로 약간만 좀 치워볼게요. 와, 자네 테니스 해볼 생각이 있나?
아, <laughs> 제대로 받아주십시오.
진도가 빠르니까 발리까지 해볼게요. 발리. 그렇지. 오, 나이스. 오케이. 에이, 땅. 오.
파이팅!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우린
부석순.